한 주간 또 평안하셨죠? 이곳 워싱턴은 날씨가 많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40도 중간, 그래서 산같이 쌓이는 눈들이 조금씩 녹기 시작합니다. 움츠렸던 우리의 영혼도 좀 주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서 회복되어지고 또 성장하는 기회가 되기를 원해서 수요일마다 세속 성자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야기로 사도행전에 세속 성자들은 어떻게 살았는가. 그래서 오늘은 34번째입니다. 주제는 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사도행전 10장 24절에서 33절의 말씀을 가지고 추적하겠습니다. 드디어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이 오늘 본문에서 이제 소개되고 있습니다. 베드로를 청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고넬료는 순종하여 세 사람을 보냈지요. 또한 고넬료로 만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베드로는 순종하여 양쪽의 순종이 합쳐서 이제 기적이 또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고넬료의 집을 이제 방문합니다. 초대교회를 대표하는 베드로와 이방인으로 처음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 역사적 상황, 매우 중요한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9절 묵상으로 들어갑니다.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과 함께 가니라. 조금 전에 제가 설명했던 상황이 바로 이 상황이죠. 24절입니다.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욥바에서 가이사랴는 약 50km 떨어진 거리입니다. 당시 성인이 걸을 때는 이틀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왕복 4일 정도 걸리는 좀 먼 길이죠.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가족 단위로 구원하셨음을 보여주죠. 바로 이 구절입니다. 고넬료는 자신의 종을 베드로에게 보내고 난 다음에 그는 자신의 친척들과 가까운 친구들 같이 베드로의 말씀을 듣고 함께 구원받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족들과 친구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을 하죠. 초대교회의 복음 전도는 고넬료의 경우처럼요, 가족 중심의 전도였습니다. 초대교회 시대의 가족은 대가족이었기 때문에 가정에서 가장이 예수를 믿으면요, 모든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죠. 초대교회가 당시 폭발적으로 확산된 것도 바로 여기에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25절입니다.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이건 예배 전문 용어입니다. 예배 드릴 때 이렇게 예배를 드리죠. 그러니까 고넬료는 베드로를 일종의 신으로 인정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발 앞에 엎드려 절하는 것은 당시 로마서의 관례였던 것 같아요. 지극한 존경과 경의를 표시하는 태도였죠.
근데 가만히 한번 보세요. 고넬료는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는 로마 군대의 고급 장교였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가 지배하고 있는 나라의 식민지의 젊은이입니다. 그런데 로마의 장교가 자기 부하들과 하인들이 보는 앞에서 유대인 젊은이에게 엎드려 그 발 앞에 절하며 최고의 존경의 표시를 합니다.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이것은 베드로를 인간적으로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주의 사자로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여하신 영적 권위를 인정했기에 가능한 일이죠. 제가 아침마다 몽레터라는 이제 나름대로 글을 써서 교회 홈페이지에 올리고 우리 밴드에 올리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그런 표현을 쓴 것 같아요. 지금은 목사의 권위가 완전히 직업으로 전락해버렸다는, 왜냐하면 예전과 비교했을 때 저희 아버님이 목회할 때만 해도 목회자에 대한 권위는 절대적이었죠. 경제적으로 좀 어려웠었지만 당시 목회자들은 성도들의 영적 권위를 인정하고 그림자도 밟지 않는 그런 모습 속에서 목회자들이 목회를 했던 그 시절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이었죠. 자, 이런 자기를 신처럼 받들어주는 이 고넬료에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사람이라. 고넬료의 인사가 정중함을 넘어 마치 신에게 경배하는 그런 느낌을 베드로도 받은 것 같습니다. 좋은 의미에서도 이러한 태도는 거절해야 되겠죠. 과하게 존경하고 과하게 섬기는 것 거절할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인간 숭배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우상 숭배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고넬료가 하는 것이 상식선에서 당시 관례라 하더라도 이 가능성의 문을 차단해서 엄격하게 제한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선을 그은 거예요. 선을 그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선을 긋는다는 것은 나는 아니라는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인간이 아무리 위대해도 하나님 될 수는 없잖아요. 존경이 경배가 되면 안 되죠. 초기 기독교가 어려움을 겪은 것은 바로 성도들이 황제를 숭배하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걸 안 베드로는 그래서 거절한 것입니다. 27절입니다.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여기 들어가, 누가 들어갈까요? 유대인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는 거, 그걸 말합니다.
이방인이 유대인의 집에 들어오는 것보다요, 유대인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는 것이 훨씬 어렵습니다. 곤혹스럽고요. 그런데 베드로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과감하게 이 습관을 부수면서 이방인 집에 들어갑니다. 28절과 29절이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여기 위법이라는 표현이 있죠. 여기서 말하는 위법은 뭘까요? 유대인은 이방인과 같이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길에서도 사귀지 못하도록 되어 있었죠. 더 엄격한 유대인은 이방인과 회식하는 것은 물론 이방 땅에서 수입한 떡, 기름, 밀크 같은 식료품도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베드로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합니다. 이것은 본래 율법에 금한 것이라고 그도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율법은요, 유대인과 가나안 땅의 여러 민족과의 혼인을 금지한 것뿐이었죠. 신명기 7장 3절에 보면요. 이 법규의 목적은요, 이방인과의 어떤 선을 그은 목적은요, 유대인으로 하여금 이방 민족들의 우상에 물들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과의 일반적 교제까지 금지한 것은 후대의 유대인들이 만든 이걸 유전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참 재미난 사실 하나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베드로의 환상은 음식에 관한 것이었잖아요. 그런데 그가 고넬료의 집에서 언급한 것은 음식이 아니라 사람으로 내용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환상이 동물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거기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방이라는 사실을 드디어 베드로도 깨달은 겁니다. 그가 믿었던 신앙의 내용, 전통, 율법, 이방인의 접촉을 그는 금지하는 그런 오랜 전통에 자라왔잖아요. 그러던 그가 수천 년 내려왔던 전통, 그리고 자기에게도 수십 년간 익숙했던 이 전통을 하나님의 음성 한마디에 다 벗어버립니다. 이게 말씀의 능력이고 이게 순종의 가장 아름다운 열매예요. 성령의 음성을 듣는 순간 자기의 전통, 자기의 생각, 율법적인 관습들, 그가 가지고 있었던 믿음의 습관들을 다 벗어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처음부터 끝까지 순종인 것 같아요. 29절입니다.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베드로가 묻는 겁니다. 나는 너의 부름을 사양하지 않고 왔는데 도대체 왜 나를 불렀느냐.
근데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했다는 말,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줄 때 세 번이나 거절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환상을 통해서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과의 장벽을 자기가 먼저 깨뜨렸죠. 그래서 그 집을 들어갔잖아요. 고넬료 집에요. 그래서 그가 부름을 사양하지 않고 왔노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투덜거림 없이 깔끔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이제 보면서 좀 존 칼빈의 생각이 났습니다. 존 칼빈이 이런 말을 했어요. 자신의 이성과 오랜 전통을 어기고 하나님의 명령을 아무 불평 없이 받아들이는 것을 가리켜 믿음의 거룩한 침묵이라고 말했습니다. 멋있는 말이죠. 믿음의 거룩한 침묵. 투덜대지 아니하고 내 안에서 막 거절할 수 있는 욕망과 조건들이 있지만 다 참아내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칼빈은 믿음의 거룩한 침묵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우리도 좀 이 모습이 회복될 필요가 있죠. 자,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이미 고넬료의 하인들을 통해서 고넬료 집에 초청장을 받은 베드로가 왜 이 질문을 했을까요? 고넬료에게 직접 듣고 싶은 거예요. 종들을 통해 들었지만 고넬료 입을 통해서 내가 여기 왜 와야 하는지 신앙의 점검이기도 하겠죠. 그러자 고넬료는 나는 당신의 말을 통해서 그 답을 얻기를 원합니다. 고넬료도 환상을 보았잖아요. 그 환상의 의미가 뭔지를 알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게 목회자의 특권이죠. 목회자의 권위죠. 하나님 말씀을 해석해주고 성도들의 상황을 말씀으로 인도하는 것이죠. 결국 이 두 사람은 참 재밌어요. 자신들이 왜 만나야 하는지 전혀 몰라 둘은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둘을 만나게 하신 것이죠. 무턱대고 순종한 이 두 사람은 서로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러나 베드로는 여기서 엄청난 깨달음을 갖게 되어지죠. 무턱대고 이곳에 왔지만 하나님께서 왜 이곳에 자신을 보내는지를 더 깊이 깨닫게 되어지죠. 또 한번 좀 우리가 순종이라는 면으로 돌아가 보십시다. 순종은 믿음의 깊이를 넓혀주어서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을 더 확실하게 알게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신앙의 모습으로 인도하는 것이 순종이죠. 우리는 어떤 조건과 어떤 상황이 완비되었을 때 순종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문이 열린다고 합니다. 근데 성경은요, 순종이 조건이라고 말합니다. 순종했을 때 문이 열리고 상황이 준비되어집니다. 아나니아에게 문이 열렸을 때 바울을 만나라고 했을 때 그가 순종하자 바울에게 가는 문이 열린 걸 보죠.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역전시켜야 됩니다. 조건 상황에 맞으면 순종하겠다. 그게 성경이 말하는 방식은 아니죠. 순종하면 조건과 상황이 열리는 겁니다. 바로 베드로가 그걸 깨닫게 되어지죠. 그래서 베드로는 지금까지 다른 차원의 신앙을 이제 하게 되어지죠. 자신 안에 그려진 하나님의 생각보다 더 크고 넓은 분임을 경험하게 되어지죠. 순종의 가장 큰 축복은 이거예요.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그 하나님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묻지도 않고 순종하는 베드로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교훈이 되는 것이죠. 자, 베드로는 하나님 말씀에게 순종해서 고넬료 집에까지 왔습니다. 그럼 왜 이곳에 가야 하는지 모르지만 순종했더니 이방인의 선교의 문이 열렸지요. 고넬료도 마찬가지로 아주 재미난 대답을 합니다. 30절입니다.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10장의 이야기를 계속 좀 반복하는 겁니다. 고넬료가 경험했던 그 환상이요. 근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고넬료 앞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건 천사의 모습이죠, 이 한 사람은요. 고넬료는 자기가 베드로를 청해 오게 된 경위를 설명하면서 특별히 천사의 모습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자기의 체험이 개인적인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임을 명백히 보여주기 위해서 천사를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31절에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천사가 하는 말을 두 가지로 보십시오. 하나님이 고넬료의 기도를 들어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넬료가 행했던 구제를 기억했다고 합니다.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구제를 기억하였으니, 이게 굉장히 저에게는 감동적인 표현이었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기도, 구제, 금식을 할 때 은밀하게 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은밀하게 기도하고 은밀하게 구제할 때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보시고 갚아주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고넬료의 오늘의 삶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기도, 우리의 구제, 이 두 가지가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서 신재의 영역에서 활발하게 작동해야 될 삶의 능력인지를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이제 마지막 구절이죠. 32절과 33절입니다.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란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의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라 하시기로. 그래서 천사의 말이 지금 고넬료에게 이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천사에 들었던 말을 베드로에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절 33절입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여기서 잘하였다는 말은 웰컴, 고맙습니다. 우리 집에 잘 오셨습니다. 이 얘기예요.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여기 우리라는 말 자기 혼자가 아니었잖아요. 친구들, 가족들, 하다못해 하인들까지 다 모아서 이제 베드로의 말을 듣고 싶은 거예요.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고넬료는 베드로의 것을 정말 열렬히 환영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절대적으로 환영하고 웰컴하는 것은 초대교회의 중요한 덕목이었습니다. 여기 하나님 앞에 고넬료는 베드로가 하나님의 보내신 사제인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즉 고넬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도의 권위를 존중해 하나님을 대하듯이 베드로를 맞이한 겁니다. 대단한 고넬료죠. 같은 사람인데 또 이런 고넬료에게 베드로는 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요즘 미국이나 한국교회에 슈퍼스타였던 목사님들이 많이 지금 땅에 떨어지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되어지죠. 왜 그럴까요? 사람으로서 서야 되는데 자꾸 사람 위의 역할을 하려기 때문에 그렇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설교하는 도중에 나타나셔서 내가 예수다, 또한 길을 걷는 사람 앞에서 갑자기 펑 하는 소리와 함께 너는 예수를 믿어야 한다라고 말한다면 다 믿을 텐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베드로를 복잡하게 고넬료에게 환상을 통해서 만나게 하시는 걸까요? 참 왜 이렇게 하실까? 되게 번거롭잖아요. 그냥 하나님이 고넬료 집에 찾아가가지고 기적으로 주님을 믿게 하면 좋을 텐데, 또 베드로에게도 그 과정을 겪어서 그냥 하나님이 축지법 사용하셔가지고 단번에 고넬료 집으로 들어가게 하시면 하늘에서 내려오면 되는데 왜 이렇게 며칠의 기간을 두고 환상을 보고 또 환상을 보고 기도하게 하고 왜 그랬냐는 거예요.
이 의미에 대해서 바울이 고린도전서 1장 12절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이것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다른 방법보다 인간의 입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는 것을 원하십니다. 전도라는 미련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복음이 전달되도록 하나님은 작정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달하는 유일한 방법은 이거 말고는 하나님 허락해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하시지 않고 우리에게 맡긴 것이 복음의 전도라는 겁니다. 저도 목회자로서 제일 부끄러운 것이 전도를 못하는 거예요. 이민교회는 전도할 수 있는 방법이 참 부족합니다. 한인 마트 아니면 한인 상가인데 워낙 많은 분들이 들락달락거리는 거기서 전도지 나눠주는 것도 몇 년 동안 한번 해봤지만 그렇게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전도를 해야 되는데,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설교만 하고 있는 제 현실이 답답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하시지 않고 나에게 맡긴 일이 복음 전하는 일인데 이걸 못하고 있는 게 굉장히 답답하고 하나님께 면목 없는 것이죠. 만약에 누군가 복음 증거하는 것을 미련한 방법이라 하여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오늘날 복음은 우리에게 왔을까요? 예수의 생명을 가진 사람이 계속적으로 복음을 증거하지 않으면 복음은 거기에서 끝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 증인의 삶을 살면요, 복음은 강물처럼 흘러가게 되어지죠. 이제 초대교회 세속 성자들이 들려주는 신학적 숙제거리입니다. 저는 이런 고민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은 이 두 사람의 순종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실까라는 겁니다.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계시를 주셔서 복음의 은혜를 깨닫게 해주시면 되는데 왜 베드로란 인간을 통해서 복음의 의미를 깨닫게 하신 이 번거로운 절차? 베드로가 와서 장황하게 복음에 대한 설명을 해줍니다. 우리 주님이 구세주이며 이제 다음 주 우리가 볼 얘기인데 구원자이심을 설교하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성령의 침례를 받게 합니다. 이게 뭐냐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이게 가장 큰 의미가 뭐냐면요, 순종이라는 의미를 우리에게 웅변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복잡한 과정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순종은 지리한 여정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부사역자들이 담임 목사에게 순종하는 거 불편합니다. 잔소리로 듣게 되어지죠.
부모에게 순종하는 거 커갈수록 불편합니다. 잔소리로 받아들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 순종이라는 원리에서 우리가 세 가지의 원리를 발견할 수가 있게 되어지죠. 첫 번째, 순종은 믿음으로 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해야 돼요. 감정으로 못해요. 의지로도 못해요. 베드로가 순종할 때 베드로의 감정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가 당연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겠냐는 거예요. 아니면 그가 아주 심리적인 갈등을 많이 겪었을까? 그러나 우리가 지금까지 보았듯이 베드로는 굉장한 심리적인 갈등을 겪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을 만나는 것은 지금까지 자신의 삶의 원칙과 철학과 습관과는 대조적인 삶의 요구이기 때문에 그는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베드로의 경험한 갈등 구조, 우리도 그대로 경험하고 있죠. 갈등하지 아니하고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착한 사람도 순종은 어려운 숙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고넬료를 만날 것을 베드로에게 요구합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네 삶의 방식 순종 앞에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편하게 살아온 삶의 방식 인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편한 것은 어쩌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죠. 왜요? 편하다는 것은 내 삶에 익숙해진 거잖아요. 그런데 신앙은 익숙함을 벗어버리는 거잖아요. 불편함을 자원해서 선택하는 게 신앙이잖아요. 그 신앙, 불편함을 자원해서 얻는 그 신앙의 모습이 순종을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조금 전에 제가 설명했잖아요. 조건과 상황이 구비되어진다면 순종하겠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바울이 아시아를 선교하기 위해서 목표를 두었습니다. 근데 아시아 선교를 막습니다. 그리고 유럽으로 건너오라고 합니다. 아무런 조건과 아무런 상황이 그가 훈련된 것은 유럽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가 순종하고 유럽으로 건너갈 때 길이 열리는 걸 보죠. 그래서 순종이 준비입니다. 조건이 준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은 어려워요. 순종이 쉽다면 왜 순종이란 말을 썼겠습니까? 쉽지 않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는 것이죠. 어쩌면 신앙생활의 처음과 끝은 순종인 것 같아요. 처음은 순종했다가 나중에는 순종을 하지 않는 건 신앙 아니죠. 그래서 순종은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베드로의 순종과 고넬료의 순종을 보면서 순종은 조금 이런 표현이 조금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덮어놓고 해야 합니다. 고민하면 안 됩니다. 베드로와 고넬료 두 사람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죠. 재미있는 것은 이 두 사람이 왜 자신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는지를 몰랐다는 겁니다. 알면 순종하기 쉬워요. 근데 몰라요. 왜 나한테 이런 음성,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는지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요, 이유 불문 여하하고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답이 분명히 제시하지 않아도 순종해야 돼요. 왜 그럴까요? 여기서 중요한 신앙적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신 것은 무엇이니 다 옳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아무리 완벽한 교육받은 훈련받은 우리라 하더라도 인간이 결정한 것은 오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 결정에 순종하지 말고 하나님의 결단에 우리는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근데 순종하면 어떤 열매가 있을까요? 어떤 축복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하나님에 관한 생각이 달라집니다. 유태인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제는 세계적인 하나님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거 어마어마하잖아요, 이 경험이요. 분명하게 이야기하면요, 내 순종의 양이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내 믿음의 분량만큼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시잖아요. 우리가 믿음이 크고 적으면 하나님을 생각하는 믿음의 분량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순종하는 그 순간에 내가 순종하는 것만큼 하나님은 달라지십니다. 대단한 일이죠. 그래서요, 베드로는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는 이방인에 대한 얘기를 전혀 몰랐던 베드로였는데 순종함으로 통해서 고넬료를 만난 이후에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구원자인 것을 깨닫게 되어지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지혜와 그의 인식이 넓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이제 마지막입니다. 순종은 시선 싸움이에요. 다시 말한다면 순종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인간은 자꾸 시각 싸움에서 승리하려고 그래요. 시각은 바로 내 앞걸음 몇 걸음입니다. 내가 걷는 보폭의 수준이에요. 시선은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각과 시선은 완전히 다른 것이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순종하고 난 다음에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게 순종의 최적 모습입니다. 순종의 시작이에요. 나를 바라보는 곳에 시작하면 순종이 안 됩니다. 제 주변에 참 많은 분들 순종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너무 짧아요. 근시안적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순종하려고 하는데 이것저것 다 걸려요. 헌금을 하려고 하는데 아이들의 문제가 생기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잖아요. 예배에 참석하려고 하니까 사업이 걸리잖아요. 기도를 하려고 하니까 무언가 자꾸 걸리는 것이 있잖아요. 이게 시각이에요. 그런데 이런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거기에 시선을 두게 되어지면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모든 어려움과 문제들이 보여져요. 계속 여전히 문제와 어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라는 최종 확신이 내 마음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순종이 안 되는 거죠. 자꾸 내 모습이 보이면 순종하지 못합니다. 자꾸 내 문제가 보이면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건 제 결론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보이면 순종해요. 힘들고 어렵고 죽을 것 같아요, 상황이. 그런데 하나님이 보이면요, 그 자리에서 묵묵히 자기 일을 감당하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 안 보이니까 내 힘으로 뛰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하나님의 콜링이라고 얘기해요. 영적 결단이라고. 아니요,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우매한 자인 줄 아십니까? 내 고집과 내 상황과 내 조건으로 그것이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하나요? 핑계가 보이기 시작하면 순종은 끝이죠. 결국은 순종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를 증인으로 택하셨다면 우리가 전도하는데 또 복음을 전하는데 오늘같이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이 우리를 높여줄 때 우리는 선을 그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나는 신이 아닙니다. 누군가 나를 존경하고 경배할 때도 우리는 정확하게 그 부분에 있어서 선을 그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순종합니다. 내가 하나님인데, 내가 내 인생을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주권자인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어요? 절대 못해요. 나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목사에게 순종할 수 있고, 그래야 부모님에게 순종할 수 있고, 질서 안에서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세속 성자들이 숙제로 물려진 기도 제목 두 가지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뒤에 나오는데 그 기도 제목을 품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간절하게 기도하시고요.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특별히 순종의 사람으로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시고 여러분의 교회들이 세워지고, 그럴 때 사람들 여러분들을 섬기려고 할 때 선을 그으십시오. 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